네, 오늘은 감사인사와 더불어서 솔직한 현재의 상황을 좀 말씀드리고 또 후원 관련해서 말씀드릴 게 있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일단은 정말 적은 숫자이지만 격려해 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 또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어, 덕분에 지금까지 이 채널을 할 말을 하는 완전 독립된 채널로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솔직히 채널은 운영하면 할수록 이제 적자거든요. 어, 왜냐면 뭐 홍보를 하는 것도 아니고, 어, 뭐 돈을 받고 상담을 하는 것도 아니고, 예, 오로지 의뢰받은 어떤 실제 사례들을 통해서 어, 할 말은 하고, 어, 분석하고 영상 만들고 스크립트 짜고 상담하고 피드백하고 이런 것들이 어, 저 혼자가 하는 일이다 보니까 어, 개인적인 시간을 내서 운영할 수밖에 없고, 어, 그렇게 되면서 시간과 비용이 들게 되거든요. 자연스럽게. 어, 그러다 보니까 아마 제 기억으로는 유월, 예, 유월 이후로 업데이트 빈도수도 많이 줄어들었고, 어, 부동산 시장이 안 좋아질수록, 예, 업데이트는 더 느려지고, 어, 영상의 어떤 퀄리티도 어, 좀 올해 초반과 비교했을 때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말씀은 안 하시지만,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그 와중에 이제 저한테도 제안이 왔었거든요. 이 물건을 한번 홍보해달라. 어, 근데 거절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채널을 처음에 시작한 초기의 취지를 버리는 거고, 그렇게 하면은 제가 지, 지역주택조합 사무실을 뛰쳐나온 이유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음, 여러분들께 좀 후원을 요청드리고자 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아무래도 후원 그냥 어, 공지로만 하는 건 좀 전달이 잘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영상을 만들었고, 어, 후원 받는 이유는 어, 감성팔이 아니냐, 어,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감성팔이 맞습니다. 근데 감성은 팔아도 어, 양심은 팔지 않겠습니다. 자, 후원은 음, 설명란에도 이제 댓글란에도 이제 올려드릴게요. 이거 한번 제가 오백 명 특집 때도 한번 요청드렸었는데, 어, 그때 뭐 물론 지금까지 모인 후원금은 영 원입니다. 예, 영 원이지만 혹시라도 어, 어, 이, 이 채널에 좀 어떤 도움을 받으셨거나 또 도움이 될 것 같다 앞으로 어, 그런 생각이 있으셔서 좀 도와주고 싶다, 어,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어, 요 계좌로 어, 후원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요 계좌는 제 사업자 계좌고요. 어, 세금 처리를 유용하게 위해서 제 개인 계좌가 아니라 이 사업자 통장으로 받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